할렐루야. 오늘은 용서의 십자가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세. 누가복음 23장 34절의 말씀. 이번 주 주일은 종려주일이고 그리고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말씀하신 7가지의 말씀을 하루에 한 가지씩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극심한 고통 중에 하신 말씀들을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 안에 십자가의 거룩한 흔적이 새겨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는 첫 번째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누가복음 23장에 묘사된 빌라도의 법정을 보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힘써서 예수님을 고발하였고 이들을 따라온 군중들은 광기에 휘둘려 있었습니다. 이 모습은 누가 봐도 예수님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비상식적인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이 사람들은 도대체 누구였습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었고 율법을 지키는 자들이었고 메시아를 고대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날 법정에서 그들은 이상한 행동을 한 것입니다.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 것입니다. 심지어 빌라도가 세 번에 걸쳐서 예수에게는 죄가 없다라고 말하여도 그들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큰 소리로 재촉하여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였습니다. 결국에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이 원하는 대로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넘겼습니다. 요한복음 19장 15절을 보시면 빌라도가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리야 라고 묻자 대제사장들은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며 성전에서 제사를 주관하는 대제사장들이 자신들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하여 한낱 인간에 불과한 로마의 왕을 자신들의 왕이다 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 것입니다. 이것은 얼마나 참담한 상황입니까? 메시아를 학수고대하던 자들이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하나님을 모독한다라는 죄목으로 죽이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보다 더한 모순이 어디 있겠습니까? 심지어 살인자 바라바를 살릴지언정 예수는 십자가에 죽여야 한다라고 소리를 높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모략과 광기와 종교적인 이기심에 휩싸여 억울하게 십자가에 달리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서 첫 마디로 어떠한 말씀을 하셨습니까? 용서의 기도를 하셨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자신을 배신하고 자신을 억울함의 죽음으로 내몰고 있는 저 악한 자들을 보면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것이 마땅한 상황이었지만 예수님은 그러한 자들조차 사랑하시고 용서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은혜를 저버린 자들의 배반으로 인하여 십자가를 지셨지만 바로 그 십자가 위에서 그들을 용서하시며 하나님의 구속의 사건을 완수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는 용서의 십자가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떠한 죄를 지었어도 예수님의 십자가에는 용서의 사랑이 있습니다. 다시 예수님의 십자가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십자가에서 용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십자가에서 용서를 받은 자만이 다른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의 용서를 깊이 체험하면 자유함을 누리게 됩니다. 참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기쁨을 가지고 주변의 사람들을 사랑으로 용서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를 용서하시는 십자가의 예수님을 깊이 만나셔서 용서의 기쁨과 용서의 자유함과 용서의 능력을 풍성하게 누리며 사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모진 고통 속에서도 예수님은 죄인들을 사랑하셨기에 그들을 용서하셨습니다. 용서는 사랑입니다. 사랑은 또한 용서입니다. 그 사랑과 용서가 십자가에만 있다라는 것을 알기에 우리가 십자가에서 용서함을 받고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충만해져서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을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십자가에 달릴 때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떨려 떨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나무 위에 달릴 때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떨려 떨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밝은 빛을 잃을 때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떨려 떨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무덤 속에 뉘일 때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떨려 떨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무덤에서 나올 때 때로 그 일로 주께 영광 영광 영광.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